안녕하십니까. 팔 일오 광복절인 어제 코로나 확산 우려와 비가 내리는 데에도 불구하고 서울 도심 곳곳에서는 문재인을 규탄하고 하야를 촉구하는 집회와 시위가 잇따라 열렸습니다. 어제 있었던 행사 내용과 그 분위기를 정리했습니다. 어, 비가 내리는 가운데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운동본부를 비롯한 우국 인사들은 광화문 동화면세점 앞을 비롯한 광화문 시청 앞 등 도심 곳곳에 수만 명의 시민들이 참가한 가운데 팔 일오 문재인 퇴진 국민대회를 열었습니다. 집회에 참가한 시민들은 나라가 네 거냐? 문재인을 파면한다, 구속한다 등의 피켓을 들고 소리 높여 문재인 정권의 퇴진을 요구했습니다. 시민들은 국민대회가 끝난 네 시 삼십 분경부터 청와대 앞으로 몰려가 밤늦게까지 경찰과 대치했습니다. 국민대회 주최 측은 성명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지칭해 대한민국 칠십 년 역사에 눈부신 성과를 모조리 파괴해온 모든 죄를 무릎 꿇고 사죄하고 대통령직에서 즉석, 즉각 물러나라고 요구했습니다. 대회 주최 측은 문재인 대통령의 범죄 행위 및 탄핵 사유들을 십여 가지로 압축해 다음과 같이 열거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하고 북한 김일성 공산주의 체제의 정통성을 부여한 죄, 육이오 남침의 원형 중 하나인 김원봉을 국군 창설의 유공자라고 발표해서 북한군의 남침을 정당화한 죄, 구일구 남북군사합의로 사실상 육해공군의 안보 국방의 빗장을 풀어놓은 죄, 한미동맹을 파괴하고 반미, 친중, 친북 외교로 대한민국을 국제사회에서 고립시켜 위기를 자초한 죄, 자유시장 경제를 파괴하고 실패한 사회주의 모델인 소득주도 성장을 끝까지 고집해서 대한민국 경제를 파탄으로 몰고 간 죄, 사회주의적 부동산 정책으로 과도한 부동산 규제와 부동산 시장의 가격 급등 사태를 초래해 모든 국민을 고통과 분노 속에 내몬 죄, 세계 최고의 한국 원자력 산업을 파괴해 국가에 천문학적인 손실을 입힌 죄, 사대강 보를 해체해 이번 홍수에 수많은 이재민과 재산 피해를 초래한 죄, 국회의원들을 앞세워 주한미군 철수를 위한 종전선언 촉구 결의안에 서명케 함으로써 낮은 단계 연방제 개헌을 시도하고 한반도 공산화를 획책한 죄, 제이십일 대 총선 사전투표에서 대대적인 부정선거와 개표 조작을 감행한 죄, 역사를 왜곡해서 주사파 사상을 주입한 죄, 동성애를 조장해 가정과 사회를 해체시킨 죄, 그리고 예배금지와 종교 탄압으로 나라와 국민을 멸망의 길로 이끌어가는 죄를 저질렀다고 나열했습니다. 주최 측은 이처럼 문재인의 대한민국 파괴 행위는 끝도 없으며 대한민국의 정신, 역사, 자산, 가정과 사회 등 모든 것을 철저히 무너뜨리고 있다. 문재인 정권과 활개치는 주사파 세력 일당을 막지 못한다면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고 했습니다. 또 국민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국민의 고통과 분노를 외면하고 독재와 인권 탄압까지 서슴지 않고 있는 문재인에게 오늘 이 나라 주인인 국민은 국민 저항권을 발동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나는 하도 분통이 터져 현장을 빠져나가고 있는데 독재 정권에 대한 저항은 국민의 의무다. 헌법이 보장하는 국민 주권과 권리를 외치며 국민의 권리인 저항권을 행사해야 한다는 외침이 들렸습니다. 다시 보니까 경기도 의사협회 이동욱 회장은 지금 문재인 정권은 광복절에 서울 시내에서 어떤 집회도 하지 못하게 국민을 겁박하고 있다. 국민이 저항해야 한다. 저항하지 못한 북한과 중국은 공산화됐다는 요지로 호소했습니다. 육이오 때 우리 조상들은 피를 흘리며 이 땅을 지켰다고도 했습니다. 이어서 전광훈 목사는 문재인 정권의 최종 목표는 북한과의 낮은 단계 연방제다. 지금 저지하지 않는다면 김정은을 수령님으로 모시고 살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문재인은 대통령이 된 후 노골적으로 연방제 통일을 주장하고 있는데 그것은 대한민국을 북한에 갖다 바치겠다는 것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저들은 청와대를 이미 점령했으며 모든 정보기관과 검찰, 법원, 언론까지 손아귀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대담하게 지난 사 일오 총선을 부정선거로 치르고 국내외의 여론이 들끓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있다고 있습니다. 지금 여의도 국회를 차지한 여당인 민주당은 주한미군 철수를 전제로 하는 종전협정에 서명한 국회의원이 백칠십삼 명이라고 지적하고 만약 여러분과 제가 더 이상 머뭇거린다면 머지않아 수령님을 모시고 살아야 한다고 경각심을 촉구했습니다.
박상학 자유북한운동연합 대표는 우리 탈북자들은 남한이 베네수엘라, 아니 평양처럼 변하는 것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의 모가지를 비틀기 전에 문재인을 먼저 몰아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문재인을 끌어내리는 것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이며 이승만, 박정희대통령이 앞장서고 국민이 피땀으로 세운 조국, 조국 대한민국을 다시 부활시킬 수 있는 길이기 때문이라고 호소했습니다. 어제 현장에 가서 보고 느낀 것은 지금까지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던 국가에 대한 든든함, 믿어움과 한국인이라는 긍지와 자부심이 몽땅 무너져버린 듯한 허무함과 부끄러움 같은 것이 밀려드는 것 같았습니다. 오죽했으면 내 손으로 뽑은 우리의 대통령을 직함도 존칭도 없이 문재인이라고 부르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밑바닥과 능력, 그 인간성까지 다 알았고 더 이상 참을 수 없으니 그만하고 내려오라고 파면이니 구속이니 체포니 하는 소리를 외치며 쏟아지는 장대비를 맞으며 광화문 네거리에서 외치고들 있겠습니까? 얼마나 법과 원칙, 납득할 만한 근거도 없이 마구잡이로 일을 망쳐놓았길래, 그리고 얼마나 참을 수 없고 분통이 터지길래 수천 수만 명이 나라가 네 거냐 하고 목청껏 외치고 혹은 글로 써들고 나왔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국민의 어리석음과 선택 때문에 빚어진 일이라는 하지만은 세계의 주목을 받고 남들이 부러워하던 나라를 불과 삼 년 만에 이 지경으로 망쳐놓은 당사자인 문재인과 그 집권 세력들은 지금 얼마나 쪽팔리고 더 부끄러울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기야 부끄러움을 안다는 것은 옳고 그른 것을 분간할 수 있고 반성과 재교육의 여지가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저들은 부끄러움, 양심, 염치와 같이 인간만이 갖고 있는 코드가 거세돼 버린 사이비 인간들, 인간 로봇 같아서 하는 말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